안녕하세요. 11월 9일 매일 성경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입니다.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존경해야 합니다. 두세 증인의 고발이 있어야 받을 수 있도록 지도자들은 많은 그런 비난 속에 있게 되지요. 그리고 그가 하는 일들에 대해서 사례비를 지불하는 그것 또한 정당하다고 말합니다. 범죄한 자들은 모든 사람 앞에 꾸짖어야 합니다. 예, 어떻게 꾸짖냐면 편견이 없이 불공평하지 않도록 하나님과 예수와 택하심을 입은 천사들 앞에서 편견 없이 말해야 됩니다. 그 목적은 다른 나머지 사람들이 두려워하게 하여서. 다음 문장, 아무에게나 경솔히 안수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고 너 자신을 정결하게 하면서 위장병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해 포도주도 조금씩 사용해야 합니다. 예, 포도주에 대해서 술에 대해서도 너무 이렇게 어려워하는 그런지 않고 건강을 위해서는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선행이든 죄이든 재판, 심판받기 위해 결국 드러나게 된다고 하는 것들이 요즘 이 지도자의 역할 속에서 이게 재판에 대한 공정함을 드러냄에 대한 것들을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종들은 자기 상전들을 공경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이름과 교훈이 비방을 받지 않도록 하게 하여서. 그래서 어떻게 하면 믿는 상전이 있다면 더 잘 섬겨야 됩니다. 형제라고 가볍게 여기지 말고 사랑받고 유익을 받아야 할 자들이기 때문이죠. 이런 것들을 가르치고 권해야 합니다. 한 문장 요약입니다. 너는 지도자에 대한 처우, 재판, 안수, 건강, 종으로 섬김 등에 대해서 가르쳐야 합니다. 예, 가르침. 가르치는 자는 디모데고요. 가르치는 항목은 지도자에 대한 처우라든지 재판, 안수, 건강, 종으로서의 섬김. 이렇게 하는 이유들은 교회에서 복음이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런 신학적인 것만 아니라 그것이 적용되는 점까지도 좀 가르칠 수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삶에 있어서 그런 공정한 판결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가르치는 내용은 지도자에 대한 처우나 재판, 안수, 건강, 종으로서의 섬김들에 대해서 가르쳐야 합니다. 해석입니다. 지도자를 비난하는 것들에 대해 두세 증인이 증거가 필요하며 일하는 자들에게 사례비를 드리면 정당한 것입니다. 지도자는 사람들의 죄에 대해서 판결해야 하며 직장생활 속에서의 섬김과 교회 속에서의 안수와 건강을 지키는 법에 대해서도 가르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말씀에서부터 나오는 것이겠지요. 질문과 적용. 예수님의 말씀은 삶 속에서 적용이 되어야 되고 그 적용이 각자의 형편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그 삶에서의 적용에 대해 말씀을 전하는 자는 말해줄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말씀이 삶에 적용되고 또 특별히 죄에 대해서 또 드러나는 일들에 대해서 지도자가 해야 할 일임을 말하고 있습니다.